좋아요. 니키타 칼린, 아우 무대하고 싶다. 춤춰드릴게요. 넌 내게 완벽해 baby. 딱 한 가지만 빼면 왜 나 용기 내지 못해. 내게 거의 다 왔어 뭐해. 그냥 말해 midnight midnight. 우! <laughs> 신났네. 몰랐네. 안무 기억하네? 당연하죠. verse는 몰라도 후렴은 대부분 기억한답니다. C, C S. Let's get it, you are my siesta. 눈을 비비고 따닥 따나나 boom boom fireworks boom boom fireworks. <laughs> 어때요? 안 까먹었죠? <laughs> 뻔뻔하다고요? 제가요? <laughs> 또 못 쳐드릴까요? 지금 신청하는 곡만 한 세 개 정도 추고 퇴근할게요. 안무 있는 거로다가 한번 쳐드릴게요. <laughs> I don't like you요? 정말 원해요? 원합니까? 대질대질이요? 원해요? Who am I요? 오, Who am I? 어, 너무 많아서 어떻게 골라 이거를? 꽃잎점 한 소절. <clears throat> 꽃잎점이 뭐죠? <laughs> 후렴이 뭐더라?
네가 다가와 좋아한다 안 한다 한 겹씩 피어난 설렘을 선물했으면.
일단 Who am I 출게요. <clears throat> Who am I 보다 간절한 스토리 다가는 나의 존재 피어나 피어나 You just have to sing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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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. <gasps> 까먹었어 이거. 라 라 라 라 라 라 We just have to sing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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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. 아 이렇게 보니까 이상하잖아. Who am I는. 딴 거 할게요. Cool please. 오케이. 자, cool. 좀 더 뜨겁게 감당 안 되게. 나나 아이야이야이. 와, 가사 까먹었다. <laughs> 이게 무슨 말이야. 참 멤버들 중에 제일 의도치 않게 진실하신 것 같아요, 브이앱이. 그게 무슨 말이에요? <laughs> 진실한 건 뭐야? 타가수 노래요? 제가 알면은 뭐 해드리겠는데 저 잘 몰라요. 근데 True Valentine?
나 되어줄게 be my valentine. 나는 네 거야. 지금 이 순간 true valentine true valentine. 아, 엉망이구만. Tomboy. 나나 tomboy 나나나나 이이 아아아아 아, 잘 몰라. 저 무대 많이 봤는데 왜 모르겠지? 어떡해. 그만 저희 노래만 할게요. 안 될 것 같아. 줌 <clears throat> Zoom in zoom out 오케이. Zoom in zoom out 오케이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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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북구뚱 해주세요. 저 거기밖에 몰라요. 이렇게 하던데 막. 아, 근데 노래도 기억이 안 나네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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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하던데. 유정아 미안해. 근데 노래 들었어요 저. 무대도 보고요. 너 하다? 오케이. 이쪽인가 이쪽인가 기억이 안 나. 이쪽인가? 네가 원하는 게 뭐든지 넌 그저 내게 말만 해. <laughs> 힘들어. 일레븐 일레븐. <clears throat> 난 몰랐어 내 마음이 이리 다채. 어, 이쪽인가? 로 다채로 지 아우. 아이고. Love Dive. 어, 방향 잘 몰라? 숨 참고 Love Dive. 저희 노래 여름에 엄청, 여름이 지금이잖아? 엄청 들었어요. Oopsie oopsie. 아까 와이파이 안 터져서 곤란했으니까 곤란해 oopsie 우 나나나. 오케이. 창밖에 있으신 분들 모두 키링으로 만들어버리겠어요. 오오오 아아아 오오오 나빠 나 오오오 솔직히 나. 안녕하세요 여러분. I don't know you. 왜 부끄러움은 내 몫인가? 제가 부끄러워서요? 제가? 지금? 열심히 지금 하고 있는 제가 부끄러우세요? <laughs> 그럴 수 있죠. 이 초 남았어. 됐어. 삼십 분 채웠다. 이제 캡처 타임하고 갈게요. 손 소독하는 혜림이, 꽃받침하는 혜림이. 둘. 나리 나. 이것도 있잖아. 둘, 셋. 냐. 자, 봐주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. 조심히 들어가시고요. 맛있게 저녁 드시고요. 잠도 잘 주무세요. 전 나중에 또 오겠습니다. 안녕.